<laughs> 언니들 칼군무로 유명하잖아요. 그거 이번 신곡이나 제일 자신 있는 타이틀곡 2배속으로 쳐도 칼군무인지 켜주세요. 사랑해요.
아, 칼군무. 그렇죠. 여자친구 칼군무잖아요. 그죠?
그렇죠. 아까 확인했는데 너무 잘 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남의 춤도 잘 추는데 본인 춤은 얼마나 잘 추겠어.
네.
자, 칼군무 역시나 또 우리 또 같은 팀에 있지만 방해꾼이죠. 우리 신비가 과연.
아, 저 진짜 잘해요.
어떻게 알지? 아니, 잘해봐, 그러면.
이제는 보여줘.
자, 준비하시죠. 네.
무슨 노래인가요?
시간을 달려서의 음악에 맞게 여러분들이 칼군무를 해주시면 돼요.
아마 정말 빨라서 순식간에 지나갈 것 같아.
자, 갑니다. 빨라졌어요. 자, 칼군무, 칼군무.
좀 앞으로 갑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야, 잘하는데?
하면 할수록
오! 와! 올라요? 와! 와, 대박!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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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잘한다. 와, 진짜 기계다, 기계야. 와, 대박이야, 대박. 와. 빨라져. 이야, 진짜 잘한다. 야, 신비야, 힘내. 힘내, 신비야, 힘내. 야, 잘한다, 진짜 잘한다. 와. 야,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우와.
와. 자, 열받았어요. 자, 팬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디? 와! 와! 야! 와, 대박이다. 와! 와, 대박!
진짜.
와, 신비, 와! 와, 신비 봤어, 아까? 와, 나 쌓인 줄 알았어, 새.
진짜.
우와, 이거, 야, 대박. 와, 진짜, 와, 우리 틀릴 줄 알았거든요? 와, 여러분들 진짜, 와, 너무 잘한다. 이거 할 말이 없습니다. 팬 여러분들 보셨죠? 야, 진짜 열심히 하네요. 와.
진짜 누가 보면 영상을 돌린 것처럼.
예. 이러니까 여자친구가 대박이 날 수밖에 없구나 생각을 합니다.
대박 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리모컨을 보고 있을 거예요. 혹시 내가 빨리 감게 눌렀나? 그럴 수도 있어요.
버디! 버디!
오직 버디를 위해서.
버디 보고 있나?
버디를 위해서. 이렇게 해서 여자친구분에게 버디의 큰 사랑을 선물로 드립니다. 아, 많이 힘들죠?
네.
어떻게 보였어요?
아, 진짜 저는 이런 광경을 처음 봤어요. 너무 충격의 연속.
오늘 계속 멘붕이에요.
너무 멘붕이에요.
아, 그렇죠. 이 정도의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진짜 매력적이네요.